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우리대로 나라를, 국민을, 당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비록 적다 하더라도 그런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면 저는 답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현장에서 일생을 보내는 사람이라서 현장에 모든 것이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성공한 사람들은 문제에서 답을 구하고 실패한 사람들은 답에서 문제만 자꾸 찾는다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추스려 보고 스스로를 또 서로를 위로해 줘야 돼요. 서로를 위로해주고 좀 의미가 있도록 돼야 되지 않겠느냐. 오늘 여러분들이 안보 관련해서 앞서서 이렇게 합숙을 하고 이 먼 길을 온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자유란 나무는 피를 먹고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볼진대는 여러분들 생각과 판단이 조국을 지킬 수 있다. 예. 또 당도 운명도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해서 또 민주주의라는 것은 보수가 있으면 진보가 있고 건강한 진보가 있으면 건강한 보수가 있는 것이 같이 가는 겁니다. 그게 우열의 차이는 조금 있을런지 모르지만 한 가지 제가 우려스러운 것은 보통 뭐 진보하면 좌쪽이다, 보수하면 우쪽이다 이렇게 구분하는 게 지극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당이 그런 이론적인 무장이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 또 인터넷 세대들도 그렇게 몰아쳐서 사실 이 지구상에 가장 큰 제도가 자유주의와 막시즘입니다. 사회주의. 그게 정치 제도가 민주주의라면 자유민주주의고 이거는 사회주의고 공산주의. 그렇게 해서 또 사유재산이 제일 마지막에 바닥이 뭐냐? 진보와 중도와 보수. 또 막시즘 공산주의 말입니다. 거기도 진보와 중도와 보수가 있습니다. 거기 그러면 진보는 누구냐? 등소평 같은 사람입니다. 흑모 병모를 하여튼 막 고양이만 지만 잡으면 된다. 그래서 그러면 보수는 거기 보수는 누구냐? 스탈린입니다. 스탈린. 이렇게 좀 구분이 돼요. 여기도 진보, 보수, 중도 이것을 이데올로기로 막 하자 인터넷 세대들이 막 섞어버려서 혼란이 막 된 겁니다. 2008년에 그 오바마 선거 연설 때 오바마를 비판하는 강력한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저 공산주의자다. 그런데 맥케인이 명쾌하게 답을 해줬습니다. 뭐냐? 오바마는 공산주의자가 아니고 자유민주주의자의 진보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뒤섞이는 가치의 혼란을 우리가 바로 잡아줘야 돼요. 학교부터 잡아줘야 돼요. 제가 이제 저는 나이가 제가 꽤 많습니다. 75입니다.
예, 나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은데 저 연설을 나가면 이래요. 많은 사람들 만나서 제가 말을 좀 잘하잖아요. 말 잘해요, 안 해요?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아, 뭐 김지사 오라고 말이야. 당신 말도 잘하고 그래 잘한다. 이렇게 어깨 두드려주고 그리고 말을 놔요 저한테. 열심히 하게. 근데 낸줄 알고 보면 내보다 한 대여섯 살 저 밑이야. <laughs> 그래서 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들어오는데도 보면 저는 사람 중심 차별 없는 세상 만드는 것이 제 소망이고 정말 조그마한 구멍가게 한 차례도 사람 자식 공부시키고 사람 냄새나는 그런 세상 왜 우리는 만들지 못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도지사 이제 저 1년 남았습니다만은 그래도 지사한테 전화해서 내 자식 취직 좀 부탁한다. 내 힘들 때, 내 어려울 때 당신 좀 해결해 주라. 그런 전화 받을 수 있는 지사는 최고 A급. 그래서 정치 쪽에도 제가 또 이제 당을 위해서 많은 뭐 상임고문도 했습니다만은 좀 강의도 다니고 할 예정입니다. 특히 대학이 젊은 총학생회장들 제가 그룹을 만나서 용포럼이라고 한 7만 명의 조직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거기도 제가 아주 자꾸 교육을 하는 겁니다. 제가 할 일을 그렇게 해서 또 더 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외곽으로 저는 자유스러운 빚진 데가 없습니다. 제가 정치권에 빚을 진 적이 없어요. 그러나 도민들한테 빚을 많이 졌습니다. 표를 얻다 보니까 그분들의 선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유스럽게 얘기하고 또 자유스럽게 제가 활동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오신 모습을 보니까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가 됩니다. 아까 박근혜 대통령 기념했던 그 돌비가 작년 3월 10일 날 와서 기념을 했습니다. 그때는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글씨가 어떠냐? 글씨가 괜찮느냐고 물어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괜찮다 그랬지 뭐. 박근혜. 그래 아주 힘이 있습니다. 내가 깊이 팠습니다. 오래 보관하려고. 아, 그리고 고맙다 그러고 했는데 참 지금은 이런 상황이 되니까 내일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뭐 예외일 수 없지 않습니까? 똑같은 마음인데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됩니다. 그건 여러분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정치권에도 우리 지도자, 왜 지도자가 필요합니까? 평소에는 지도자가 필요 없습니다. 위기가 왔을 때 필요합니다. 왜? 결정을 해야 되니까. 결정은 뭐냐? 책임을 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도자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차가운 이성으로 만나봐야 될 시점이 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리 오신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온다고 뭐 안보가 해결되고 뭐 한미 뭐 동맹이 달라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 성주 사드가 뭐 금방 풀리는 건 아니지만은 적어도 이 나라의 미래를 조국을 지키고 있는 그런 당의 핵심들이 있다는 것은 그게 바로 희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존경하고 박수를 드리고.
네, 지사님 감사합니다. 이채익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도 잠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정말 평소 존경하는 개인적으로 형님으로 생각하는데 형님께서 집을 지으셨다는데 제가 입택 기념으로 늘 올려고 작정했는데 못 오다가 오늘 와서 너무 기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자리에 앉아서 많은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훌륭한 분이 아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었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정말 제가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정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초등학교 교사 출신입니다. 근데 그분이 정말 저는 뭐 근현대사에 저만한 인물이 있을까, 그런 그 경세가가 있을까 저는 생각하는데, 저는 우리 김관용 지사님을 뵐 때마다 꼭 어떻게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 나라의 호국 또 보수 또 여러 가지 경제 문제 말씀하시면서 국민을 사랑하는 말씀이는 걸 들으면서 바로 또 구미 출신 아니십니까? 우리 박정희 대통령도 구미 상모리인데 저도 10대 때부터 상모리에 참 많이 갔습니다. 저는 직접 상모리 뒤에 대통령님 그 밑에 산소까지 다 제가 참배를 했습니다만은 김관용 우리 지사 형님이 꼭 박정희 대통령님을 빼닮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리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죠? 정말 이 나라의 호국 보수의 아이콘이 아닌가. 그리고 오늘도 제가 이 정말 채취를 동민관 또 안민관, 또 아까 뭐 북다방 원스톱 민원, 아까 또 삼국유사 또 일연스님 여러 이런 흔적을 설명하시는 걸 들으면서 정말 이 건물 하나하나에 우리 지사님의 혼이 정신이 곳곳에 배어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 제가 정말 어제 우리 김동열 회장님을 비롯한 여기 계신 분들 제가 굉장히 정말 저는 한없이 울었습니다. 울고 정말 여기 국가 우리 안보 우리 전략 안보 전략단 여기 계신 분들만 해서도 정말 대한민국 지킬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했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 분 한 분이 어떻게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분이 여기 다 모였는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어제 보여드렸습니다만 대통령 탄핵 지금도 저는 용서가 되지 않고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만 제가 이 휴대폰에 인증샷을 탄핵 투표하고 부표 떠진 걸 제가 늘 간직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충분히 지킬 수 있었는데 그걸 지키지 못해 드린 거 정말 우리가 정말 천추의 한으로 남습니다만은 지난번 우리가 지방선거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지방선거 그럴 때 여론조사에 7%, 8%, 뭐 9% 했습니다. 그런데 깨보니까 경북 청송을 상주 그쪽을 포함해서 전국에 23개 선거구에 우리가 12개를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 12개 이긴 전원지가 대구 경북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승리의 원인이 저는 우리 지사님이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나. 많은 국민들이 우리 지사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보고 힘을 모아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또 지난번 우리 대선 때도 그때 우리 9% 뭐 이래 됐잖아요. 막판 깨보니까 우리 한 25% 넘어갔는데 그 중심에도 우리 지사님이 계셨다 이런 생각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1년 남으셨지만은 정말 영광스럽게 지사님 마무리 짓고 또 그 이후에도 우리 대한민국의 큰 어른으로 또 지도자로 우리가 모시면서 특히 우리 임상수 회장께서는 우리 김관용 우리 지사님을 꼭 우리 이 안보 우리 전략단의 큰 어른으로 우리가 지도자로 모시면서 우리 이 모임을 계속 우리가 지사님과 함께 이어가기를 저는 희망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지사님 앞날에 또 경상남도의 앞날에 경상북도의 앞날에 제가 옛날 경남도의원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기초의원, 광역의원, 또 단체장 이렇게 쭉 거쳤습니다만은 저는 이 형님을 볼 때 꼭 제가 닮고 싶은 롤 모델이었기 때문에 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 지사님 사랑해 주시고 또 경상북도의 무궁한 발전과 우리 또 지사님 네 분 또 가정에 더 큰 행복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두서없는 인사에 가도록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상수.